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연예 전문 소식은 역시 돌곰별곰TV. 안녕하세요. 돌곰별곰티비의 별곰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방탄소년단 뷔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소식입니다. 뷔가 이천이십 아판 어워즈의 오에스티상을 수상했습니다. 이천이십 아판 어워즈는 지난 시월 이십칠일부터 십일월 이십칠일까지 아이돌 챔프를 통해 팬들이 진행한 투표로 각 부문 수상자를 선정하고 결정되는 만큼 막강한 글로벌 팬들의 영향력을 확인할 수 있으며 전 세계적으로 사랑받고 있는 K-팝 아티스트의 위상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번 투표에서 방탄소년단이 큰 이변 없이 남자 그룹 부문상을 수상했는데요. 이에 더해 뷔가 Sweet Night으로 오에스티 부문상을 수상하며 겹경사를 맞았습니다. 뷔가 작사, 작곡, 가창, 프로듀싱까지 한 Sweet Night은 어쿠스틱한 느낌과 뷔의 감성적인 보컬과 아름다운 선율의 멜로디가 어우러져 많은 listener들의 사랑을 받은 곡입니다. Sweet Night은 오에스티 곡임에도 아이튠즈가 호환되는 백이십 개국 중 무려 백십칠 개국 톱송 차트 일 위에 자리하는 이례적인 대기록을 세우며 국내 및 해외 차트들을 휩쓸었습니다. 두 번째 소식입니다. 뷔의 자작곡인 Blue and Grey가 세계적으로 엄청난 인기를 구가하고 있는 가운데 전문가 및 매체들로부터 극찬을 받고 있어 눈길을 끌었습니다. 방탄소년단의 뷔 세 번째 트랙인 Blue and Grey는 지난 일 일 빌보드 메인 싱글 차트 핫 백십삼 위에 오르며 B-side 트랙 중 역대 최고 기록을 세운 바 있는데요. 빌보드 Digital Song Sales 차트에서는 미국, 글로벌 차트 모두 이 위를 차지했으며 빌보드는 팔만 칠천여 개의 다운로드로 지난 차트 tracking 주간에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이 팔린 트랙이라고 전했습니다. 또한 미국 포브스는 Blue and Grey를 타이틀곡 외 또 다른 팬 최애곡이라며 거의 방탄소년단의 노래 세 곡이 핫 백 차트 일 위에 오를 뻔했다고 밝혔습니다. 미국 타임은 앨범이 발매되고 직후 곡의 창작자이자 프로듀서인 뷔가 기자회견에서 내면의 우울과 불안한 감정을 blue와 gray라는 색으로 표현한 것이라고 말했다고 전하며 뷔의 오프닝은 뒤따르는 숨소리의 분위기를 조성한다. 뷔가 이끄는 부드러운 발라드 Blue and Grey는 앨범에서 가장 시적이고 자기 성찰적인 트랙이라며 극찬했습니다. 유럽 최대의 음악, 문화를 다루는 웹사이트인 콰이터스는 이천이십 년에 고립을 반영하는 느린 템포, 따뜻한 목소리, 자기 성찰적인 가사로 가득하며 밝은 피아노가 연주가 되는 동안 우울에 대해 속삭이는 목소리로 노래한다라고 전했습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또한 어바웃 더 노이즈 매거진은 노래를 만들 때는 감성적인 가사가 중요하다. 이것은 모든 음악인이 가진 재능이 아니다. Blue and Grey가 그 좋은 예라고 호평했습니다. 한국의 영화, 음악 등 문화를 전반적으로 다루는 서울비츠는 Blue and Grey에서 뷔가 부르는 첫 가사인 Where is my angel을 통해 이전의 자작곡 Winter Bear와 풍경의 이미지로 뷔의 손길이 분명하게 느껴진다고 전했습니다. 세계적인 팝페라 테너 임형주 씨도 자신의 에스엔에스를 통해 내 최애곡은 Blue and Grey, 거창한 평론이나 이유 없이 내 마음을 움직이는 곡이다 라고 극찬을 보낸 바 있으며, 또한 애플의 편집, 컨텐츠 책임자이자 플레이리스트 큐레이터인 아르잔 팀 머만스는 Blue and Grey를 올해 최고의 발라드 중 하나라며 극찬하기도 했습니다. 세 번째 소식입니다. 뷔가 이천이십 멜론 뮤직 어워드에서 환상적인 퍼포먼스로 압도했습니다. 방탄소년단은 이날 엠엠에이 이공이공에서 올해의 아티스트, 올해의 앨범, 올해의 best song, 올해의 탑텐, 그리고 네티즌 인기상, 베스트 댄스상까지 수상하며 육관왕을 차지했는데요. 방탄소년단은 Black Swan의 댄스 브레이크를 시작으로 ON, Life Goes On, Dynamite 무대를 차례로 선보였습니다. 앞서 선보인 댄스 브레이크에서는 마치 방탄소년단이 걸어왔던 한편의 대서사시 마침표를 찍어 정점을 보여주는 듯한 압도적인 퍼포먼스의 클래스를 보여주었습니다. Black Swan에서 뷔는 제이홉과 호흡을 맞춘 페어 댄스를 선보였는데요. 둘의 모습은 한편의 신화에서 나오는 장면을 연상시키기도 했으며 아름다운 배경과 순백의 의상에서 나오는 청초함이 보는 이들의 감탄을 불러일으켰습니다. ON에서 뷔의 강렬하고 카리스마 넘치는 파워풀한 댄스, 화려한 표정 연기, 메탈릭한 힘있는 보컬은 시선을 뗄 수 없게 했습니다. 또한 빌보드 핫 백일 위에 빛나는 다이너마이트 무대에서 뷔는 의상, 무대, 보컬, 안무, 연기 그 무엇 하나 흠잡을 곳 없이 완벽한 무대를 펼쳤는데요. 중간중간 뷔가 안무 도중 카메라와 아이 컨택을 하는 부분에서는 많은 팬들의 심장을 녹였습니다. 이번 다이너마이트 무대에서는 일 절이 끝난 이후 마이클 잭슨을 오마주하는 듯한 레트로 댄스 브레이크가 펼쳐졌는데요. 뷔는 딱딱 끊어지는 안무와 강약 조절은 물론 비트에 몸을 실어 완벽한 레트로 댄스를 소화했습니다. 한 장면에 파티의 분위기를 연상시키기도 하며 보는 이들의 흐뭇함까지 자아냈는데요. 아, 진짜 너무 멋졌습니다, 뷔. 이날 뷔의 중간중간 드러나는 꾸러기 표정에 빠지지 않을 사람은 없다고 봅니다. Life Goes On은 뷔의 soulful한 중저음이 위로를 해줬는데요. 뷔의 편안하면서도 정교한 비브라토가 아름답게 울려 퍼졌습니다. 곡 내내 흐르는 뷔의 호흡이 가미된 보컬은 힐링을 선사했으며 엔딩 장면을 장식한 국보급 비주얼은 숨조차 쉴 수 없게 만들었습니다. 수상소감에서 뷔는 참석하지 못한 슈가에게 빨리 회복해서 같이 좋은 추억을 만들어가자라는 응원의 메시지를 보냈습니다. 또한 팬들에게는 아미는 레이인 것 같다, 도가 지나치고 미치게 만든다는 귀여운 감사 인사로 감동을 안기기도 했습니다. 팬들은 태형이는 얼굴, 댄스, 보컬 삼박자 모두 갖춘 완벽한 완성형 아이돌이다. 손끝까지 놓치지 않아. 잘생긴 데다 무대까지 잘하니 영혼이 빨린다. 인간 다이너마이트다 등의 반응을 보였습니다. 다음 날인 지난 육 일 이천이십 마마 무대에서도 방탄소년단은 육관왕 이상의 상을 그야말로 휩쓸면서 큰 화제를 모으기도 했습니다. 끝으로 바로 댓글 이벤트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정하이디님의 댓글입니다. 김태형, 방탄소년단 뷔, 멋지고 아름다운 아티스트 최고입니다! 라고 댓글 남겨주셨고요. 이어서 일곱 개의 빛나는 별님의 댓글입니다. 사랑스럽고 다정한 태형이 내면은 더욱 단단해지고 깊어지고 흔들림 없는 본인의 방향 잘 지켜가는 울 곰돌 태영이 보라해요 라고 댓글 남겨주셨고요. 이어서 우비꼬마님의 댓글입니다. 태영이가 인간 집계 수치를 뛰어넘어 저 위 어딘가에 있을 수도. 뷔 팬들은 알 거예요. 인기에 관계없이 내가 평생 고이고이 찾아보고 싶고 늘 함께하고 싶은 아티스트 김태형이라는 것을요 라고 댓글 남겨주셨습니다. 자, 이어서 왕귀염 태태님의 댓글입니다. 태영이를 보면 정말 따뜻하고 마음이 예쁘고 미모, 헤어, 의상 뭐 하나 빠지는 거 없이 완벽 그 자체, 사랑받기 위해 태어났어 라고 댓글 남겨주셨습니다. 끝으로 태태케이님의 댓글입니다. 새로운 일에 도전하고 발전해가는 우리 곰돌이 모두 같이 응원해요. 번아웃도 음악적으로 풀어내는 천부적 재능과 실력을 갖춘 우리 태영이가 언제나 행복하기만 하면 좋겠어요 라고 댓글 남겨주셨습니다. 화제가 되었던 방탄소년단 뷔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려 봤습니다. 여기서 잠깐! 여러분들의 최애 연예인분들이나 각종 정보 기사 등을 댓글로 요청해주시면 직접 선정하여 방송해드릴 예정이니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지금까지 돌곰별곰티비의 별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